여러분, 저는 지금 홍콩 가려고 인천공항 왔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저 지금 너무 쑥스러워서 전화통화하는 척 하면서 말해도 될까요? 더워. 저 지금 약간 전화하는 척하고 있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왔고 차돌 된장찌개 시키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이제 홍콩은 한 10년 만에 가는 거라서 일단 지금 저 혼자 가는데 이따 밤에 제 친구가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같이 여행할 것 같고 오늘 도착해서는 일단 혼자 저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홍콩 공항에 도착했고 지금 이거 친구 것까지 옥토퍼스 카드 2장 받았습니다. 이제 호텔에 가서 짐을 맡기려고 합니다. 호텔까지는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여러분, 저 갑자기 너무 설레는데요? 너무 설레. 근데 홍콩 춥다 그랬거든요? 안 추운데. 여러분, 저는 버스에서 내렸고요. 여기 홍콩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 옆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호텔이 있어요. 아니, 너무너무 시원하고 내리자마자 너무너무 시원해요. 진짜 너무 시원한데 너무 쾌적해요 진짜. 이게 홍콩 맞아? 홍콩 날씨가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는 거야? 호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숙소에 들어왔고요. 제가 이따가 밤에 친구가 오긴 하는데 이게 제가 혼자 쓰려고 했던 숙소여가지고 숙소가 되게 쪼만해요. 위치는 진짜 대박 좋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딱 입구고요. 바로 이렇게 좁은 복도를 지나면 왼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냥 완전 조그만한, 근데 뭐 작아도 상관없잖아요. 저는 숙소 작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들고 이렇게 이런 빈 공간이 있고요. 여기에 책상이 있고 거울 있고 더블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두 명이 더 자면 될 것 같아요. 창문 밖으로 밖에 가정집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거 커튼 꼭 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무사히 호텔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는 혼자 저녁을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딤섬을 먹으러 나갈 거예요. 근데 지금 진짜 홍콩이 원래 이렇게 예뻤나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 너무 설레가지고 빨간 가디건 가져왔거든요. 그 빨간 가디건으로 갈아입고 나갈 겁니다. 여러분, 저 홍콩에 얼마나 진심이냐면 빨간 가디건 가져왔거든요. 요거로 갈아입고 나가겠습니다. 너무 신나요 진짜. 나 왜 이렇게 신나지? 저 원래 여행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막 이렇게 오바 떨 정도로 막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너무 신나는데? 딱 이렇게 반팔 얇은 거에 가디건 입고 다니기 딱 좋은 날씨예요. 여러분 저 완전 홍콩. 그리고 이제 백팩 내려놓고 저 요거 홍콩 오려고 샀잖아요. 요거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홍콩 여행에 지금 진심이어가지고 제 10S 핸드폰도 또 따로 가져왔거든요. 지금 핸드폰이 두 개예요. 얼른 나가야겠어. 여권 챙기고 저의 광각 렌즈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틴트, 아, 지갑이랑 이어폰. 아, 나갈 준비 다 했어. 여러분 저 너무 신나요 진짜. 뭐지? 여러분 지금 저도 저의 텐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너무 신나는 거야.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얼른 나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지금 밥도 안 먹었는데 이 텐션인 거예요. 여러분 저 나갑니다. 아니 여러분 지금 영상 찍느냐고 지하철 타러 가지를 못해요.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딤섬이야 왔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뭔가 합석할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마늘이 올라간 볶음밥인데 이렇게 새우도 있어요. 여러분 저 여기 딤섬 히어에서 먹었어요. 되게 깔끔하죠? 여기 카드도 되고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잘 먹었어요. 지금 미스트 비가 내리는데 그래도 침사추이 쪽 가서 한번 야경을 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저 돈을 뽑아야 뭐 지하철을 타고 어디를 집에 가던 야경을 보러 가던 할 수 있는데 왜 세븐일레븐에 ATM기가 없을까요? 저 두 군데 갔는데 두 군데 다 없어요. 아니 여러분 이 분위기 어떡할 거냐고! 너무 예뻐. 어떡해. 이게 홍콩을 너무 오랜만에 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저는 일본 여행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 진짜 그만큼 너무 좋은데요? 진짜로? 왜 이렇게 좋지? 홍콩이 진짜 원래 이렇게 예뻤나? 잘못 왔다. 여기 아닌데 반대로 다시 내려가. 아무튼 여러분 저 옛날에 여행하고 남은 홍콩 달러 조금 가져왔었거든요. 그거로 이거 일회용 티켓 샀어요. 아니 그 세븐일레븐에서 돈을 못 뽑아요.
여러분, 저 야경 결국 못 보고 숙소에 들어왔어요. 너무 힘듭니다. 아휴, 힘들어. 이제 친구 오기 전에 좀 씻고 친구 오면 제가 볼 때 새벽 2, 3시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어차피 저는 새벽에 자니까 그냥 핸드폰 하면서 띵까띵까 거리려고요. 일단 좀 씻어야겠어요. 홍콩 너무 좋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훨씬 훨씬 좋아가지고 오늘도 저녁 도착하는 비행기여가지고 뭐 별거 못할 줄 알았는데 딤섬 맛집에서 딤섬도 진짜 맛있게 먹고 구글맵도 안 보고 걸어다니면서 도심 풍경 구경도 막 했어요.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막 홍콩 엄청 춥다 그래가지고 진짜 걱정했는데 반팔 니트? 그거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12시 40분이고요. 한 2시간 후에 올 것 같은데 저 지금 너무 졸려요. 자면은 혹시 못 일어나면은 문 못 열어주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홍콩 여행 오늘 찍은 거 막 편집하고 있습니다. 너무 졸려요.
여러분, 지금 새벽 2시가 돼가는 시간인데 제 친구가 지금 다 와가서 미리 나가 있으려고요. 제가 여기 카드키로 문을 열어줘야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빨리 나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홍콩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화장실 가고 싶고 멀미나요.
너무 예뻐. 여러분, 제니 쿠키 사러 왔는데 지금 엄청 일찍 왔거든요. 9시 17분에. 그런데 문을 안 열었습니다. 에그타르트 먹으러 갈까?
그래.
응. 근데 저렇게 차 앞에서 바로 즐기는 거야, 커피를. 2층도 좋다. 가고 싶어. 여러분, 에그타르트랑 밀크 에그타르트 샀거든요. 그거 여기서 먹어볼게요. 일단 타이청을 먹고 베이크하우스랑 비교해보려고요. 이게 밀크 에그타르트. 와, 엄청 뜨거운데?
잘 잘려주나요?
오! 와, 뜨거워! No tissue, no tissue. 그러니까 이거 좀 시키고 에그타르트부터. 에그타르트 같이 잡고 먹자, 그냥. 막 찢어 먹을 생각하지 마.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아니, 맥주 맛 같지 않아?
이건 뭔가 단백질 먹는 느낌이다.
네, 조심해. 불안해, 불안해.
푸딩이랑 계란찜 재질. 진짜 밀크야.
노맛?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야, 아메리카노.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다. 응.
이런 밀크 에그타르트도 엄청 맛있어요. 커피.
근데 앉아서 먹고 싶지, 커피는. 들어가자. 여러분, 여기 베이크하우스는 mid-level 에스컬레이터 옆에 있잖아요. 저는 이 와중에 지금 여기 월세가 너무 궁금해.
한국으로 따지면 와, 월세 500 넘어갈 것 같지 않아?
홍콩은 안 그래도 집값이 비싼데 야, 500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그치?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물어보기.
<laughs> 여러분, 에그타르트 2개 샀고요. 이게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비주얼 미쳐버려. 너무 맛있겠다. 근데 이런 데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느낌이 빡 오는데? 야, 저 팽오 쇼콜라 저거 너무 맛있어 보여. 여러분, 여기 언덕이 지금 어느 정도냐면요. 이렇게 됩니다. 홍콩 올 때 무조건 편한 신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귀여워. 진아, 너무 힘들어 보여. 뒤에 가는 강아지. Thank you. 이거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커피 너무 먹고 싶었어요. 커피. 내가 여기 문 나가서 이거 다 한 입 먹어. 그다음에 우리 커피를 마셔보니 커피 먹고. <laughs> 추잡하게 그럴 거야? 와, 여기 홍콩은 너무 언덕이라서 사람들이 날씬할 수밖에 없어. 커피 너무 맛있다. 여러분, 이거 안에서 스타벅스에서 못 먹거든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그래서 밖에 나와서 먹고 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 상태에서
Try, try.
Try your turn. 밖에서 이다혜 먹는 거 보고 있어. 타이청도 먹어보고 베이크하우스도 먹어봤잖아. 어디가 더 맛있어?
근데 진짜 완전 달라.
다른 스타일.
근데 나는 베이크.
나도 둘 다 맛있는데 하나만 먹을 수 있다.
포르투갈
둘 다 먹어보는 게 재밌는 것 같아.
딱 하루에 딱 먹으니까 또 더 비교가 잘 되지.
그냥 이렇게만 있어도 좋다.
음.
바람 미쳤다. 여러분, 지금 약간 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자라에 옷을 사러 왔어요. 근데 또 이런 반팔이 예뻐 보이는 거지. 바람막이 같은 거나 맨투맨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 같아. 아니, 무슨 카페가 이렇게 화려할 일이야? 응?
저거 조금 다 할 줄 알았는데.
야, 얘가 예쁘다. 이것도 너무 괜찮아. 어떡해. 나 뭐 사지? 나 진짜 몰라 이제.
저희
그러니까 엄마 사다 줄 드립백을 고를 건데요. 이거 냄새 맡아봐.
아, 여기 안 사.
미쳤다.
초콜릿이랑 과일이랑 막 섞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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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씨, 뭐야? 어씨.
원두가 섞였나벼. 여러분, 이렇게 나라별로 원두가 막 다 있거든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고 지금 뭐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 아, 이 슈마이 케이크 너무 귀여워. 왜?
16만 8,560원.
에? 65 곱하기 170.
이게 65야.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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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들어온 그냥.
너무 귀여워.
오, 햇빛 들어와.
여러분, 지금 호텔에서 한 20분 쉬다가 다시 나갑니다. 약간 지금 저 다이랑 커플룩으로 갈아입었어요. 밖에 바람 부니까 좀 추워가지고. 이거 약간 그런 룩이에요. 구름이 룩. 거민. 이거 뭐야? 약간 르세라핌 같은데? 안녕! 한 번 더 말해주시겠어요?
저희 웨이팅 했고요. <laughs> 앞에 세 팀 있었어요.
네. 슈마이. 여러분, 딤딤섬에 한국 메뉴 있으니까 요거로 달라고 해서 하면은 엄청 편하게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하가우, 슈마이, 바삭한 새우창펀, 가지 딤섬, 마라야, 마라 같아. 홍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딤섬 6개 시켰어요. 여러분, 이거 마라 만두 같아요. 냄새 미쳤다. 마늘이 약간 마늘 양이 한국 스타일인데? 나는 이 접시가 너무 귀여워. 조개 모양. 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튀김새우 창펀에 가지 딤섬, 고추 딤섬. 여러분, 가지는 중국식으로 요리하면 진짜 맛있잖아요. 너무 기대돼요. 너무 맛있는데? 한국에 무조건 좋아하지. 아, 너무 맛있는데? 가지 저거 어떡하냐? 맛있다. 애기 일로 와. 일로 와봐. 여러분, 여기 예쁜 컵을 판다 그래서 그릇 구경 왔습니다. 여러분, 그 컵 없대요. 품절이래요. 다음 주에 다시 들어온대요. 아, 나 그거 정말 사고 싶었는데.
근데 미도 카페는 1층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laughs> 여러분, 미도 카페에서 이 컵 때문에 제가 얼주가 회원인데 이거 따뜻한 거 시켰거든요. 근데 이제 다 컵이 헐어 있어. 컵이 이제 100년 된 컵에 먹는 것 같아요. 다이슨의 레몬 커피 주문했습니다.
그 손 좀 치우시겠어요? 아니, 하나는 잡으셔도 돼요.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심지어 또 잘못 시켰어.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시킨 거 아니었는데. 그릇 귀여운 거 같은데. 여러분, 약간 요 비주얼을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더워.
또,
이게 뭐야?
아? 안 맞췄구만.
레몬 건조 너무 익었을 거. 레몬 지금 삶아졌어.
혹시 이게 무슨 맛이야? 와, 진짜 한 입 마셔볼래?
마셔볼래, 이거로.
먹었어?
아니, 냄새 맡.
아, 냄새는 지금 진짜 좋은 상태야.
이게? 스타벅스가 제일 맛있어. 신나. 노래, 야, 배경음악이 너무 슬퍼.
나도.
배경음악이 눈물 나. 아, 나 미도 카페는 추천 못하겠다. 아까 차라리 우리가 미드랩의 에스컬레이터 쪽에서 본 카페들이 가는 게 훨씬 나아.
헐, 낫지.
아니, 근데 배경음악이 너무 처량해. 신파 그 자체야. 여러분, 저는 미도 카페는 추천 못하겠어요.
뒤에 손 흔들라고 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여러분, 저 이거 I love 홍콩 티셔츠 살 거예요. 내일 입고 다닐 거예요. 이거 약간 색연필로 그린 것 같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여러분, 저 구석탱이에서 세븐틴 쿠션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저희 지금 거기 레이디스 마켓에서 에문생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 풍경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그쵸?
응.
진짜 너무너무 예뻐. 핑크 색깔 아파트 겁나 예뻐. 필름 카메라 사고 싶어졌어. 저녁을 먹을 곳은 여기 에문생입니다. 어?
돈 받는 거 아니야?
이걸? 이거랑 이거. 이거 오빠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 야, 너무 맛있다. 여러분, 이거 감자는 휴게소 감자처럼 생겼거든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이거 껍질도 먹는 건가?
맵다. 매워 매워. 나 뭐 어떻게. 여러분 지금 이동해야 되는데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경하느냐고 계속 멈춰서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큰 것도.
아마 제가 이런 앞치마 입고 밥하면 구름아빠 무서워할 것 같아요. 저는 접시 구경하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살 거예요. 이거 옛날에 유행했던 것 같은데. 미키마우스. 여러분 빅버스 타려고 했는데 8시가 마지막 버스래요. 와. 다이가 지금 저를 찍고 있는데 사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저 구름 아빠랑 같이 와야겠어요. 이게 마지막이 될 뻔했다, 카메라.
와, 무사해서 다행이야.
미안. 여러분 지금 밖에 돌아다니다가 야경까지 보고 들어왔고 저는 이제 문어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다이랑 야시장에서 산 I love 홍콩 티셔츠 이거 내일 입고 돌아다니려고요. 여러분 근데 일본은 살 게 진짜 많은데 홍콩은 살 게 없어요. 오늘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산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야시장에서 luggage tag 샀는데 너무 귀여워요. 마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김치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여러분 백홍딸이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요거는 뭘까? 사자. Two 완탕 and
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완탕면 맛집에 왔는데요. 에그면이 진짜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기대가 너무 됩니다. 오, 진짜 맛있다.
짭짤해.
그리고 막 엄청 고소해. 이거 먹어볼게. 여러분, mid-level 에스컬레이터 타고 에그타르트 사러 가고 있습니다요. 여러분, 에그타르트 사러 왔는데 품절입니다. 이거랑 이거 하나씩 먹을래? 응. 여러분, 완탕면 먹고 빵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여기 분위기 완전 미쳤어요. 여러분, 이거 인스타에 올리려고요.
네, 바로 나요?
제가 싫은가 봐. 여러분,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옷을 이렇게 많이 사버렸습니다. 드디어 쇼핑을 해서 너무너무 좋아요. 아, 너무 귀여워. 핑크트램 예쁘다. 다야, 이거 김치요? 김치요?
김치?
김치를 샌드위치에 넣겠다.
아, 냄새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하겐다즈 있다 그래가지고 왔거든요. 4가지 맛이나 있습니다. <gasps> 여러분, 야채 엄청 싱싱해요. 여기는 소스, 튀김 종류도 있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깔끔해요. 오, 유자향이 난다, 간장에서. 오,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거 뭐? 이거 아니야? 피시볼?
호해 호.
이거 단호박 넣으면 맛있어지죠. 아니? 근데 일단 고기 먹을 거니까.
어, 어, 잘 담았어.
엄청 다채롭다. 여러분, 여기 음료도 다 공짜예요. 제가 계속 편의점에서 사 먹던 그것도 있어서 이것도 실컷 먹으려고요. 오, 김 겁나 서렸네. <laughs>
끼를 한번.
오, 너무 맛있다. 다진 마늘이.
그냥 좀 이따. 어, 되게 우리 이상하게 쳐다봤어. 직원분이. 띠용?
여러분, 미니소 왔는데 여기 스누피 밭이에요. 스누피 밭. 이 머그컵도 너무 귀엽고 저는 일단 이 컵을 사려고 합니다. 이거 약간 보냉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숙소에서 짐 찾고 숙소 앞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좀 시간 좀 보내다가 공항버스 타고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미니소에서 이거를 뽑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7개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딱 자기가 뽑고 싶었던 one pick인 스쿠터 탄 스티치가 뽑혔답니다. 진짜 대박이었어요. 소리 지르고 난리 났었어요. 저는 이거 나올 거라고 놀렸었거든요. 근데 딱 one pick을 뽑았다. 저 이런 거 one pick 뽑는 사람 처음 봤어요. 공항 가면 배고파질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에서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몇 개 사봤거든요. 이거 맛 한번 봐볼게요. 오, 되게 좋은데? 3개 들어있어요. 맛있으면 사간다. 오, 여러분 3개 들어있어요.
냄새가
오,
오레오예요?
나쁘지 않은데?
오레오인가요?
응, 오레오야. 어, 오레오다. 여기서 오레오 그 맛이 한 번에 나.
오레오인가요?
이 안에 크림이 들어있어.
오레오?
막 그렇게 존맛탱까지는 아닌데.
그냥 오레오 사드세요.
이런 롤 과자를 홍콩이 좋아하나 봐요. 굳이? 사가서 친구들 뿌리려고 그랬는데 받은 친구들도 그렇게 좋아할 것 같지 않은데? 그냥 그렇다.